말씀을 나눕니다. 이제 어제 보았던 그 앞 단락에서는 죄 사함에 대한 문제를 놓고 또 예수님과 또 당시 유대 종교 지도자들 간의 갈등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본문에 보시면은 이제 등장하는 세 가지 주제, 그 세 가지 주제를 통하여서 이 유대 지도자들과 예수님과의 갈등이 더 심화되는 그런 상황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유대 지도자들은 이제 하나님 말씀으로, 소위 말하는 그들의 율법을 가지고 또 예수님을 반박하려고 시도하지만 결국 그 모든 시도가 예수님의 반론을 통해서 무력화되는 그런 내용들을 우리가 오늘 보게 되는 것이죠. 지금까지 많은 종교자들이, 대부분의 종교자들이 다 그렇게 생각해 오고 있던 것, 그리고 그것이 맞는 가르침, 옳은 가르침이라고 설파되었고 그것을 이스라엘 백성들도 배우고 익히며 그렇게 생각하고 행동해 왔던 그 모든 것들을 예수님께서 이제 무력화하고 새로운 계명을 주시는 것 같은, 그러니까 물론 새로운 계명은 아니지만 새로운 계명을 주시는 것과 같은 그런 가르침을 이제 오늘 주시게 되는 것입니다. 그 세 가지는 바로 이제 정결에 대한 것이고, 또 금식에 대한 것이고, 또 안식일에 대한 것입니다. 이것을 오늘날 바꾸어 이야기할 때 정결, 오늘날 정결을 얼마나 따집니까? 거룩이라는 개념으로 우리가 이해해 보면 더 가깝게 느껴질 수가 있을 것이고, 또 금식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것, 주일 성수 이렇게 내지는 새벽기도 이렇게 또 바꾸어서 <laughs> 생각을 해볼 수도 있습니다. 또 안식일에 대한 것도 이제 마찬가지죠. 안식일도 오늘날 이제 주일이니까 주일날 우리가 주일 성수하는 것뿐만 아니라 교회 안에서 또 어떤 일을 하고 봉사하고 또 주일 성수를 더 잘하기 위해서 어떤 이제 무엇을 이제 가르는 일들, 이것은 하지 말고 이것은 해도 되고, 이런 일들에 대해서 예수님은 어떤 가르침을 주시는지, 혹시 우리가 지금까지 가지고 있던 생각을 혹시 바꾸어야 할 부분이 있지는 않은지 예수님의 가르침에 조용히 귀를 기울여보는 시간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는 정결에 대한 거예요. 13절에서 17절까지 말씀입니다. 이 부분은 참 굉장히 감동적인 그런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영화의 한 장면과 같은 그런 부분이죠.
13절에 보시면 예수께서 다시 바닷가에 나가심에 이제 갈릴리 호수 부근에서 예수님이 가르치십니다. 갈릴리 호수가 바다와 같이 넓기 때문에 바닷가라고도 불렀죠. 그곳에 나가서 큰 무리를 이제 놓고 가르치시는데 14절에 보니까 우리 한번 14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14절 말씀 시작. 또 지나가시다가 알패오의 아들 레위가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일어나 따르니라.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누구를 만나게 되시냐면 레위를 만나는 거예요. 이 레위는 마태복음의 저자 레위 마태입니다. 그래서 알패오의 아들 레위가 세관에 앉아 있습니다. 이제 갈릴리 호수도 크기 때문에 뭐 이쪽에서 이쪽으로 뭐 오가는 동안 아마 세를 걷었던 것 같습니다. 그 역할을 했던 이 레위, 이 레위는 누구입니까? 이 레위라는 이름만 봐도 우리는 그 사람이 누군지 알 수 있어요. 그렇죠? 어떤 종족에 속했는지, 어느 지파에 속했는지, 그리고 그가 어떤 신분이 합당한 신분인지, 세리의 신분에 합당한 자가 아니라 오히려 여호와의 성전에서 수종을 들거나 또 어떤 때가 되면 제사장직을 감당하거나 그렇게 해야 하는 그 레위 지파 사람이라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레위 지파 사람인 레위 마태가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세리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가 여호와의 전에서 여호와를 수종들어야 하는 일을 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로마 제국에서 로마 제국을 수종드는 그 일을 하고 있는 거예요. 다른 모든 것은 마음에 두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일해야 될 그 사람이 현실주의자가 되어서 현실의 안위와 어떤 복락을 추구하면서 또 물질을 추구하면서 모든 것은 다 내려놓고 그 지파의 자존심마저도 또 영적인 또 긍지마저도 다 내려놓고 현실적인 것들을 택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되는 것이죠. 알패오의 아들 레위, 이가 지금 무슨 생각을 하고 있었을까요? 어떻게 그는 예수님의 부름을 받게 되었을까요? 그가 단지 뒤에서 나오는 것처럼 죄인이었기 때문에 예수님이 레위를 불렀을까요? 여러 가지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근데 어떤 분들은 이제 이런 부분을 놓고 레위가 지금 세리를 하고 있고 그는 분명히 그 일을 통해서 많은 물질적인 어떤 그 축제를 했겠죠. 부유하게 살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가 집에 지금 이제 뒤에 나오는 내용들을 보면 사람들을 초대하고 또 많은 이들이 그 집에서 머물러 잔치에 함께하는 것을 보았을 때 레위는 아마 부유한 사람이었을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유독 레위를 부르신 것은 무엇이었을까? 그 이유가, 이것은 그냥 해석입니다. 해석이지만 레위는 지금 사람들이 겉으로 보았을 때는 뭐 오늘날로 보았을 때 뭐 잘 먹고 잘 사는 사람인 거예요. 뭐 그것을 우리가 추앙할 수도 있겠죠. 그러나 예수님이 보았을 때 레위는 지금 인생의 높은 곳을 다니고 있는 사람이 아니라 인생의 마지막 끝자락에서 그 사경 가운데 헤매고 있는 그 상태였을 수도 있다. 그가 레위의 신분을 가지고 세리로서 로마에 수종든 자로 계속해서 그 인생을 살아가는 것이, 유대 사회에서 그 인생을 살아가는 것이 과연 쉬운 일이었겠습니까? 그도 영적인 양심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계속해서 사람들에게 붙잡아서 돈을 걷어들이고 자기가 그것을 갈취하고 또 자기의 어떤 이득을 위해 취하는 그 모든 일들을 통해서 그의 영적인 양심에 계속적인 저항을 그도 받아왔을 것이라는 거죠. 그래서 내가 왜 이렇게 살아서 뭐하나 <laughs> 라는 생각, 그 심각한 회의를 아마 레위도 하고 있었을 것이다. 이런 추측을 해보는 것이죠. 그 마음을 아셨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레위를 지나치지 않고 그를 부르시지 않았겠는가. 어쨌거나 예수님께서는 그를 보시고 나를 따르라 하십니다. 나를 따르라 했을 때 레위가 순간 깜짝 놀란 것처럼 번떡 일어나서 예수님을 자기 집으로 초대해서 데려가는 거죠. 이 모든 일련의 사건들을 보았을 때 그 내면에 깊은 어떤 영적인 갈등들이 분명히 있었을 것이라는 거죠. 15절에 보시면 그의 집에 앉아서 잡술 때에 참 이 장면도 참 재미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제 레위와 함께 가셨는데 많은 세리와 죄인들이 같이 막 덩달아 따라온 거예요. <laughs> 예수님이 레위를 붙잡고 가니까 그를 알고 있는 세리들 또 그와 같은 죄인들이 덩달아서 예수님이 레위 저런 세리와 같은 자와 가, 그 집에 들어가 그러면서 막 덩달아 막 그냥 우르르 막 몰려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많은 세리와 죄인들이 예수와 함께 그의 제자들과 함께 앉으니 그러한 사람들이 많이 있어서 예수를 따름이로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오늘 이제 마태복음 21장에 보시면 참고로 이제 말씀 보시면요, 이런 내용들이 나오죠. 그 둘 중에 누가 아버지의 뜻대로 하였느냐. 예화를 드시는 겁니다. 큰아들과 둘째 아들에게 좀 가서 일 좀 해라, 과수원 좀 돌봐라 했는데 큰아들은 예 하고 안 가고, 둘째 아들은 아 싫어요 하고 결국 뉘우치고 가고, 이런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말씀 보시면은 둘 중에 누가 아버지의 말씀을 지켰느냐? 그러니까 둘째 아들이 지켰다. 그러니까 이제 말씀 잠깐만 띄워주실래요? 예, 죄송합니다.
띄워주시면 마지막 부분 보세요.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세리들과 창녀들이 너희보다 먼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니라. 여기서 세리와 창녀가 병행해서 기록이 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세리나 창녀나 사실은 같은 취급을 받았다는 것을 예수님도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그래서 오늘날 이 레위가 세리의 직분을 갖고 있는데 이 세리라는 것은 창녀와 같은 취급을 받았다는 거예요. 창녀. 그러니까 우리나라 오늘 뭐 세관들이 뭐 그런 취급을 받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창녀들이 만약에 있다면 우리는 그들을 좀 쉽게 보기가 좀 어려울 것 같아요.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교회에 <laughs> 갑자기 저는 이 본문을 읽을 때마다 항상 그런 생각이 들어요. 또 새벽예배 보통 이 말씀을 나누게 되기 때문에 새벽예배 저희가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 어떤 담배 냄새에 완전히 막 쩔어가지고 술에 또 완전히 쩔어가지고 비틀비틀 대면서 온갖 정말 화려한 화장하라고 머리를 막 넘기고 막 산발이 된 옷도 막 어떻게 입었는지 막 알 수도 없는 그런 여자분이, 젊은 여자가 비틀비틀 대면서 교회로 이제 들어왔다고 해보세요. 지금 들어왔다고 해보세요. 그래서 여기 계신 우리 홍장로님 옆에 <laughs> 아니면 어떤 권사님 옆에 탁 하고 막 기대고 앉는 거예요. 막 진짜 뭐 알게 뭐야 하면서 막 몸을 비벼대면서 막 앉아요. 이런 상황이 있다고 해보십시오. 지금 그와 비슷한 상황인 거예요. 그것이 과연 우리는 그런 상황을 놓고 불편함을 느끼겠느냐, 아니면 그를 향하여 어떤 긍휼한 마음을 품겠느냐, 이런 부분들을 생각하게 되는 것이죠. 그때 보니까 16절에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예수님한테 직접 얘기는 못하는 거예요. 근데 제자들에게, 좀 가까이 있는 제자들에게 묻습니다. 어찌하여 세리 및 죄인들과, 이 창녀와 같은 이 세리와 또 그 죄인들과 함께 먹는가? 이게 무슨 일이냐 지금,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그것을 들으셨어요. 그래서 17절에 보시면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래야 쓸데가 있느니라. 그래서 예수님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왔다, 이 말씀을 주시는 것이죠. 그러니까 동일한 시선이 이 본문에 있습니다. 동일한 시선. 무엇이냐면 예수님도 세리 마태를 죄인으로 보시는 거예요. 그리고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도 세리 마태를 죄인으로 보고 있어요. 이 시선은 똑같아요. 예수님이 봐도 그는 죄인이고 바리새인이나 서기관이 봐도 죄인이에요. 우리가 봐도 그는 죄인이에요. 그러나 분명히 다른 게 있죠. 예수님은 그가 죄인이기 때문에 내가 저 사람을 좀 도와줘야 되겠다. 내가 저 사람을 구원해 줘야 되겠다. 내가 저 영혼을 좀 위로해 줘야 되겠다. 저 영혼을 좀 어루만져야 되겠다. 저 영혼을 좀 보듬어 줘야 되겠다. 예수님은 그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러나 다른 사람들은 세리 마태를 보면서 저는 죄인이야. 아유, 저 몹쓸 놈, 저 지저분한 놈, 저 어디 그냥 휴지통에 넣어버릴 만한 그런 어떤 폐기 처분해야 될 어떤 그 정도의 사람으로 쳐다보고 있는 것이죠. 이것이 다른 점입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혹여나 어떤 이런 부류의 사람들을 우리가 어떤 시선으로 보고 있는지, 그들을 긍휼히 여기는 마음으로 보고 있는지, 그들이 참으로 하나님께 구원받기 위하여 기도하는 심정으로 바라보고 있는지, 길에 지나시면서 담배 연기를 풀풀 풍겨대는 사람들 있죠. 또 걸어가면서 담배를 피시는 분들 뒤쫓아가면 계속 담배 연기 맡으면서 쫓아가게 됩니다. 사실 불쾌해요. 그리고 아이들 데리고 다니다 보면은 또 아이들 데리고 가는데도 가까운 데서 막 담배를 계속 피고 있어요. 뭐 아랑곳하지도 않고. 그럴 땐 좀 심정이 상당히 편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런 어떤 불쾌한 심정이 들 때 우리는 어떤 마음을 가지고 그들을 대하고 있는가, 그들을 위하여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는가, 아니면 그들을 정죄하고 있는지 한번 스스로를 돌아보는 시간이 되길 원합니다. 뒤에 나오는 내용들도 마찬가지예요. 18절에서 22절은 금식에 대한 얘기입니다. 금식은 당시 율법에서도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예요. 어떤 절기에 내지는 어떤 경건의 방도로 금식을 강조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요한의 제자들과 바리새인들이 금식하고 있는데 지금 예수님과 예수님의 제자들은 금식을 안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그것을 놓고 혼인잔치에 온 자가 신랑 옆에서 금식을 할 수 있겠느냐. 그 당시에는 이해할 수 없는 가르침을 주시죠. 그러면서 생뱃조각 또 새포도주 이야기를 하시면서 구시대의 모습을 가지고 또 구시대의 리더들인 요한의 제자들이나 어떤 바리새인들의 그 율법적인 사고를 가지고는 새 시대, 예수님 시대가 이제 열렸고 새로운 복음이 예수님을 통하여 선포됐는데 그 말씀을 너희가 이해할 수 없을 것이다. 어떤 그런 가르침을 주시는 것이죠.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자기들은 금식하고 있으니까 금식하고 있지 않은 사람들을 보면서 정죄하게 되는 거예요. 참 죄송한 말씀이지만 우리는 지금 새벽 예배를 드리고 있으니까 새벽 예배를 드리지 않는 사람들을 보고 정죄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런 불편한 마음이 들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런 마음이 혹여나 있다면 그 마음을 거울 삼아 보라는 것이죠.
뒤에 나오는 내용도 마찬가지예요. 23절에서 28절에도 안식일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안식일에 예수께서 밀밭 사이로 지나는데 제자들이 그 길을 열어서 이삭을 잘라 먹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비난하는 거예요. 안식일에 일하면 안 되는데 지금 무슨 일을 하고 있느냐? 제자들이 지금 무엇을 하고 있느냐? 안식일을 지켜야 되지 않느냐? 이것을 이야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25절에 보면 다윗의 이야기를 합니다. 사무엘상 21장에 나오는 다윗이 사울을 피하여 도망할 때에 이제 제사장의 집에 들려서 그 이제 예배당에 예배에 쓰는 그 떡을 먹지 않습니까? 허기를 다지기 위해서 그것을 먹는데 그 사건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것을 놓고 성경은 다윗을 단 한 번도 정죄한 적이 없었습니다. 어떤 예외적인 허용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 말씀을 하시면서 27절에 안식일이 사람을 위하여 있는 것이 아니요 사람이 안식일을 위하여 있는 것이, 안식일이 사람을 위하여 있는 것이요 사람이 안식일을 위하여 있는 것이 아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이 말은 안식일보다 사람이 먼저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인데, 혹여나 이것이 하나님보다 사람이 먼저고 하나님 말씀보다 사람이 먼저다, 뭐 이런 식으로 이해하면 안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여기서 말씀하실 때 왜 사람이 먼저다, 안식일이 왜 사람을 위하여 있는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냐면 하나님 뜻이 그렇다는 거예요. 하나님 뜻. 그것이 하나님 뜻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것을 인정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사람이 먼저기 때문에 하나님도 사람을 먼저 인정해야 된다, 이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먼저죠. 항상 하나님이 최우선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무엇이 더 중요하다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사람이 더 중요하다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니까 우리도 그것을 받아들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이제 정리해 보겠습니다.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여기에 나와 있는 바리새인들이나 여러 종교 지도자들처럼 이들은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면서 결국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위치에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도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면서 자칫 하나님을 대적하는 그 자리에 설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혹시 어떤 안식일인데 안식일에 왜 이렇게 하느냐, 또 안식일인데 예배 드리는데 왜 예배 시간에 왜 이렇게 하느냐, 뭐 이것저것 자꾸 따지고 정죄하고 그들을 비난하고 싶은 마음이 자꾸 자꾸 우리 마음에 들어온다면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면서 하나님 편에 서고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잘 생각을 해봐야 돼요. 정말 내 마음에 일어나는 것이 하나님을 위하는 일인가, 하나님 편에서 일하는 일인가, 이것을 한번 잘 고민을 해보아야 합니다. 또한 우리가 반대로 한 가지 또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예수님은, 하나님은 이 세리와 같은 죄인들도 부르셨다는 거예요. 또 금식하고 있지 않은 이들도, 또 안식일에 밀 이삭을 먹고 있는 자들도 예수님은 또 하나님은 다 포용해 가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 어떤 실수나 잘못이 있어도, 또 우리가 아유 또 안식일인데 또 저 사람은 또 저러고, 아유 또 저 사람은 또 금식도 안 하고, 이런 <laughs> 마음이 우리는 또 들잖아요. 또 우리는 또 그런 마음이 들잖아요. 그런 마음이 드는 것까지도 예수님께서는 다 포용해 주신다는 것이죠. 이것이 하나님의 마음이라는 거예요. 이 두 가지 가르침을 우리가 깨닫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을 위한다 하면서 하나님 편에 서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그런 실수를 우리도 범할 수 있다는 것. 두 번째는 우리가 그런 실수를 범하더라도 하나님은 70번씩 7번이라도 끝까지 우리를 또 품어주시고 또 우리를 죽기까지 용서하시고 품어주신다는 것. 그 두 가지를 오늘 묵상하시고 또 그렇게 말씀대로 또 주님의 마음을 품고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 시간.